어느 한 집사님의 고백으로요, 말씀을 시작하려 합니다. 소그룹 모임 때요, 한 집사님이 이 소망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자신은 자녀에게 부끄럽지 않은 신앙인이 되고 싶다. 자녀들에게 인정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고백하고, 그리고 그 집사님이 이 소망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믿음 생활하는 것을 볼 때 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마 우리 모두에게는요, 소망이 있습니다. 소망은 각자 다 다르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로서 공통적인 소망이라고 한다면요, 아마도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다라는 그 소망이겠지요. 여러분, 어떻게 그 소망을 이루어 가고 있습니까? 코로나로 많이 답답하지요? 그리고 무더위로 참 짜증이 많이 납니다. 이럴 때 저희들의 신앙을 보면 좀 나태해지고요, 게으러지게 마련입니다. 과연 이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실까요? 아마도 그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 신앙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지 않으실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요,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는 신앙이 무엇인지 다시금 상고해보고 그 신앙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석의 권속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사도 바울이 3차 전도 여행 중 예루살렘으로 가다가 도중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사도 바울은 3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라는 지역에서 3년 동안 사역을 합니다. 그 사역을 끝내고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을 돌면서요, 자신이 개척한 교회의 교인들을 권면하고 그리고 위로하지요. 그리고 그들에게 받은 연보, 예루살렘 교인들을 도와주라는 그 헌금을 갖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중 밀레도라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곳에서 자신이 3년 동안 사역했던 그 에베소 교인들, 특히 장로들을 부릅니다. 그들에게 아마 작별 인사하려고 했던 것 봅니다.
그런데요, 그 작별이 그냥 잠시 동안 헤어지는 작별이 아닌 것 같습니다. 38절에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사도 바울은 알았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면 에베소 교인들을 앞으로는 볼 수 없을 거다. 그의 말에 이제 에베소 교인들도 알게 된 거죠. 그리고 눈물과 슬픔에 잠겨서 사도 바울과 작별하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장면인데요. 그 작별의 시작이 어떻게 되느냐? 이 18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지요. 18절과 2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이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꺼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이 바울의 이야기를 종합해 보면요, 바울이 이 에베소의 사역이 겸손한 사역이며 눈물로 인내하는 그러한 사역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바울의 사역을 통해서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는 신앙이 무엇일까? 그 첫 번째 사실을 알게 됩니다. 바로요, 우리의 삶과 신앙이 일치하는 것입니다. 바울은요, 이 삶을 통해서 자신이 신앙이 어떤 것이를 보여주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한번 바울의 에베소 사역을 생각해 볼까요? 성경에 보면요, 바울은 에베소에서 3년 동안 사역을 했습니다. 열정적으로요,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에서 밤낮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많은 기적을 보여주었습니다. 성경에 보면요, 바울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지고 병든 자리에 놓으면 병이 낫고요. 그리고 악귀가 물러가게 되는 그런 많은 기적들이 있었습니다. 과연 에베소 사람들은 그런 바울을 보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도 우리는 추정할 수 있습니다. 아, 바울은 참 그 당시 인기가 대단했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줬을 것이고 많은 사람이 그를 칭송하였겠지요. 아마 지금으로 보면 모든 매스컴이 그를 초점을 둬서 매스컴에 나왔을 것이고요. 아마 주목했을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라다녔겠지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다 해당되는 건 아니지만요. 많은 사람들이 이 교만이라는 덫에 걸립니다. 자신의 우월감에 사로잡혀서 자신의 모습을 잘 보여주질 않아요. 개인적인 모습, 보여주는 모습만으로 사역을 하면서 사람들을 속이며 위선에 처하게 됩니다. 아마 이 이단의 교주들이 그런 경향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요, 이 교주들은 자신의 사생활을 잘 공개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한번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십시오. 18절 보면 이렇게 적혀 있지요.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죠? 그렇습니다. 바울은요, 자신의 모든 것을, 모든 삶을 성도들과 공유했고 투명하게 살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19절을 보면 이런 말도 있습니다. 겸손으로 사역하였고 적대감을 갖는 유대인들의 방해를 눈물로 참으면서 인내하였습니다 라고요. 여러분, 바울의 사역에서는요, 특권이란 게 없었습니다. 그는 똑같은 사람들, 즉 우리가 이야기하는 성도들과 함께 웃고 울면서 그 인내로 견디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도 견디고 인내하는 그런 믿음, 바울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신앙 때문에 좀 어려워하시는 분 계십니까? 형제 자매를 정말 섬기는 일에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가정에서나 혹은 일터에서나 과연 예수님에 따르는 삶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까? 아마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그거 참 너무 어렵습니다 라고요. 예, 그렇게 사는 삶 쉽지 않죠. 그런데요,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요, 하나님의 우리를 부르신 자리가요, 바로 그런 자리라는 겁니다. 말씀을 삶에 녹여내는 자리, 그 자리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한번 나의 삶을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가정에서, 일터에서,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에서 나의 신앙은 어디에 있는가? 만약 그 모든 관계에서 신앙으로 나는 살았다라고 한다면요, 계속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길을 더욱더 든든히 해주실 것이고 또한 축복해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런데요, 좀 뭔가 부족해, 가고 싶지만 그게 참 어려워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오늘 사도 바울이 하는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20장 21절입니다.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여기에 회개와 믿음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회개와 믿음은요, 신앙을 시작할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회개를 한 사람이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이 회개와 믿음이요, 신앙을 시작할 때만 필요한 게 아니라 신앙을 하고 있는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기 위해서 우리는 회개와 믿음을 나에게 적용해야 합니다. 어떤 회개지요? 그렇습니다. 내가 과연 신앙을 내 가정에서, 내 일터에서 녹여내고 있는가? 아니면 신앙 따로 삶 따로 분리된 삶을 살고 있는가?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가, 저 세상을 향하고 있는가? 회개라는 것은요, 돌이키는 것입니다. 어디로요? 하나님께로. 탕자가 그의 아버지께로 돌이켰더죠. 우리는 돌이켜야 합니다. 이 돌이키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왜죠? 그렇습니다. 아, 신앙은 내 힘으로 할 수 없어. 오직 신앙은 아버지의 능력으로 가능한 거야. 그것이 곧 우리의 믿음의 표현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는 이 회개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회개를 통해서 나의 신앙을 점검을 하고 다시금 믿음으로 나아가는 성석의 권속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회개와 믿음이 회복이 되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두 번째 그 신앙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신앙을 기쁘게 여기실까? 바로요, 나보다, 내 자신보다 하나님의 사명을 귀히 여기는 신앙, 하나님은 그 신앙을요 기뻐하십니다. 우리 말씀 24절 볼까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저는요, 이 24절을 읽을 때마다 종종요, 바울과 저를 구분하곤 했습니다. 어떻게 구분했냐면요, 바울은 성경적인 인물이고 믿음이 좋은 사람이야, 그런 부류의 사람으로 놓고요, 저는요, 나는 뭐 바울을 보면서 아, 내 믿음은 왜 이래? 라고 한탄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의 분류에 넣곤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믿음은 나하고는 거의 뭐 다가갈 수 없는, 너무도 멀리 있는 그런 신앙인으로 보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내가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요, 이 말씀 24절이 여기 있는 것은 바울이 자신의 믿음을 자랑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24절은 과연 24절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 의미를 좀 더 알기 위해서는요, 22절과 23절의 앞부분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용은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령의 인도함을 받은 사람들에 보면 그곳에 가면 결박과 환난이 자기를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4절은 뭐죠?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겠다라고 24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꼭 깨달아야 될 것은요, 분명 사도 바울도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과 환난, 고통, 고난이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알았어요. 그런데 그는 무엇을 선택했죠? 자신의 사명을 선택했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에이, 사도 바울이니까 그렇지. 사도 바울은 믿음이 좋으니까 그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결박과 환난 정도쯤은 뭐 이겨내려는 그런 믿음이 그 안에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사명을 선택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고린도전서 2장 3절에 보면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갔을 때에 거기는 이방인들이 참 많잖아요. 그때 자신의 심정을 말한 부분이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고린도전서 2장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도다. 사도 바울은요, 철인이 아닙니다. 슈퍼맨이 아닙니다. 그도요, 사람입니다. 고난이 있으면요, 두려움이 있고요, 환난이 있으면요, 무서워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런 두려움 가운데서 두려움이 없어진 게 아니고요. 그런 두려움 가운데서도 자신의 사명을 선택하려고 그 사명의 자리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과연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해서 이 사명을 붙잡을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어떻죠? 분명 조금 우리의 자리를 생각해 보면요, 우리는 그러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마음은 그런데 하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두려움이 몰려오면요, 그냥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게 우리인 것 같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어떻게 그 사명을 붙잡을 수 있을까요? 그 두려움 가운데서도요. 아마 이거의 해답은 31절과 오늘 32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집에서요, 큰 소리로 한번 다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31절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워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아마 사도 바울은 지금 유언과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31절 뭐라고 나와 있지요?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무엇으로 훈계했을까요? 32절이지요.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말씀을 가르쳤고 그 말씀에 여러분들을 맡긴다라고 사도 바울은 지금 에베소 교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맡긴다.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요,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말씀에 맡긴다. 왜 말씀에 맡길까요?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요, 32절에 보면요, 그 말씀이 너희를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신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 말씀이 너희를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라는 말로 나와 있습니다.
든든히 세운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집이 건축되어서 든든해지는 것처럼 우리 신앙인도 말씀을 통해서 든든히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말씀으로 든든해져서 어디까지 자랄 수 있다고요? 거룩한 그 거룩하심까지 자라서 그래서 끝내는 우리가 천국까지 이룰 수 있다라는 거죠. 천국까지. 그 천국에서 우리는 구원의 완성을 경험할 것이며 하나님의 준비한 상급, 그 기업을 받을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이런 결론을 얻을 수 있지요. 오직 은혜의 말씀만이, 이 은혜의 말씀만이 우리의 신앙을 든든하게 할 것이고 또한 우리의 신앙을 끝까지 붙잡아 주실 것이다. 무엇이요? 말씀이. 이것은 왜 사도 바울이 그렇게 3년 동안 밤낮으로 이 두란노 서원에서 그들을 가르쳤는지 그 이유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 그가 3년 동안 그렇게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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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쳤을까요? 내가 없어도 이 말씀이 너희들을 지킬 것이다. 그리고 지금 그들과 작별하는 이 순간에도 사도 바울이 그 사명을 붙들 수 있는 것, 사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은 그가 말씀으로 충만해졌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에베소 교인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가 있습니다. 정말 마음이 울적하고 마음이 너무 괴로워서 교회 와서 기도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 예배 드립니다. 그런데요, 끝나고 돌아갈 때 좀 내 안에 기쁨과 평강이 충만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혹은요, 온라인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요, 예배를 드리는 거나 그냥 TV 드라마를 보는 거나 별로 나에게 무슨 변화가 없는 우리 자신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우리는 답답합니다. 과연 내가 교회는 다니고 있는데 어떻게 나는 나의 믿음을 바꿔야 되나? 더 하나님의 기뻐하는 믿음으로 바꿀 수가 있는가? 한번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과연 만약에 사도 바울이 그런 자리에 있었다면 어떻게 할까? 아마 사도 바울도 괴로웠겠죠. 감정에 어찌 보면 그런 우울감이나 답답함이 가득했었겠죠. 그러나 저는 확신한 게 있습니다. 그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말씀했던 것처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말씀을 붙잡고 그냥 나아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가 그런 삶을 살았기에, 그 사명을 붙잡았기에 우리가 본받아야 되고 우리가 닮아가야 될 믿음의 사람이 아닌가, 조상이 아닌가라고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사명을 회복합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회복할 때 우리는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답답하시지요. 불볕 더위 때문에 참 힘들지요. 이럴 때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오직 말씀만이요. 말씀만이 우리에게 힘을 줄 겁니다. 히브리서 저자도 얘기했잖아요. 4장 12절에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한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뜻을 아나니. 말씀이 우리를 이끌고 갈 것입니다.
서두에 말했던 한 집사님의 고백이 있었죠. 자녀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신앙인이 되고 싶다. 자녀들이 인정하는 믿음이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라는 그 소망. 저는요, 이 집사님의 고백이 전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과 같은 사명이요. 이 집사님이 받은 사명이요. 오늘 이 설교를 듣는 우리 신앙의 성석의 권속들은 그 사명이 지금 붙잡고 있습니까? 기억하십시오. 사명을 회복할 수 있는 단 한 가지 방법은 우리가 말씀을 붙잡을 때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잡을 때에 우리는 분명 우리의 사명을 회복하고 우리의 신앙이 현실에서, 삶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녹아낼 수 있는 그런 승리의 일꾼들로 나아갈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신앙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